기기 받아라.
네, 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오늘은 베가본드로 이계 공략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 여기 그냥 지나가는 느낌으로 팝팝팝 지나가는 느낌으로 하는 분들 많겠지만은 처음 여기 오시는 분들은 역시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공략 올려보겠습니다. 우선 고블린 왕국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연습 모드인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그냥 들어가면 랜덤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연습 모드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고블린 왕국 난이도는 3입니다. 네, 고고싱! 첫 방은 모든 이계 던전이나 고대 던전은 똑같습니다. 첫 번째 방은 무난하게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방은 고블린 집과 맵 끝에 있는 고블린 기계가 있습니다. 고블린 집을 부셔서, 네, 이 고블린 집을 부셔서 여기 있는 고블린 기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넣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유, 여기에 있으시면은 알아서 들어와 줍니다. 하나씩 밀어주고, 예, 쉽죠? 예, 만약에 처음부터 그렇게 했는데 다 들어왔는데 왜 안 끝나지 하는 사람들은 그냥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 넣고, 예, 저희 기다리면서. 네, 이제 다음 우선 이 나무 위에 있는 고블린들을 떨어뜨리겠습니다. 헛, 헛. 네, 저 창, 저 방금 마구 던진 창 저거 조심해야 됩니다. 저거 한 대 맞으면 무조건 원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바로 죽는 거. 예, 그리고 hiding! 처음 들어올 때는 이 hiding이라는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 못 때립니다. 그래서 무시한 거죠, 처음엔. 이 hiding 동안은 이렇게 나무를 때리면서 위에 있는 고블린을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 떨어뜨렸다. 올리랑 같이 뚜까뚜까 뚜까뚜까 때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다음 방. 네, 여기 보이는 마법사 보이시죠? 나무뻥 떨어뜨리. 네, 걔부터 잡아주시면 됩니다. 걔는 스킬 적당한 거 써주시면은 알아서 죽어주니까요. 그리고 또 이 난쟁이들, 고블린들 웬만하면 한꺼번에 죽여주시는 게 시간 절약이 됩니다. 애들이 센 건 아니지만 몸빵이 강해가지고 잘 안 죽습니다. 참고로 이 공략은 고수분들보다는 초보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니까 고수분들은 죄송합니다. 다 씹어버릴 수 있을 만큼 강한데 이런 걸 왜 하냐 하지만은. 네, 그리고 이 방 얘네들은 적당히 때려주시면 알아서 죽는데 귀찮거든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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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노리는 건 얘네들 공병입니다. 얘네들 죽이니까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슥 하고 슥 기다리면 네, 이렇게 폭탄이 떨어지죠. 얘는 겁낼 필요 없습니다. 겁낼 필요 없습니다. 예, 이렇게 보스 안방까지 왔습니다. 앞방입니다. 앞방입니다. 예, 그러면 보스. 일단 보스는 마차에 타고 있죠. 고블린은. 예, 이렇게 패턴 무조건 돌격입니다. 그래서 홀딩 이 가능하신 분은 홀딩으로 열심히 패주시면 됩니다. 예, 피가 그리고 50%? 55%? 이 정도쯤 되면은 마차에서 내립니다. 그래서 때리면 올라가죠. 그때 이 마법진 위에 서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번개에 예. 두 번째는 번개를 떨어뜨리면 이동하죠. 그리고 이 기둥 저 맞기 싫으니까 부술게요. 예, 부숴주시면 됩니다. 다음 열심히 열심히 클리어했습니다. 네, 이렇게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는 1단계 그리고 2단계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무리하게 3단계부터 하려고 막 하시다 보면은 2단계랑 3단계랑은 체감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혼자 도실 땐 2단계를 추천합니다. 이계던전도 열심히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눈 감고도 할 수 있고, 아니, 눈 감으면 안 되겠지. 대충 패턴을 머릿속에 넣은 채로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럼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